이천이십오 년 유월, 한국 방송가는 문자 그대로 박지현 쇼크라는 거대한 지진을 경험하고 있다. 누구보다 먼저 그 진동을 온몸으로 느낀 사람은 다름 아닌 엠비씨 나 혼자 산다의 핵심 멤버 박나래였다. 녹화가 끝난 직후 공개된 비하인드 클립에서 그녀는 마치 로또 일 등 당첨 확인서를 눈앞에서 본 듯한 표정으로 이 정도 액수는 방송 인생 통틀어 한 번도 못 봤다니까요. 라고 외쳤다. 한편 스튜디오 구석에서는 제작진이 미리 준비해둔 보안각서를 들고 출연료 리스트를 가리고 있었고, 앵글 밖에서는 본부장이 진짜 이 가격 맞아요 라며 연신 금액을 재확인했다. 업계 속사정을 아는 관계자는 솔직히 우리도 계약서 날인 전까지는 실감이 안 났다. 그런데 박지현 이름 세 글자 찍히는 순간 광고팀, 편성팀, 해외 사업팀 전부가 동시 다발적으로 움직였다고 털어놓았다. 숫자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지상파 예능 사상 최고 단가라는 단어가 여러 차례 오가면서 국민적 호기심은 폭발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통장 화면 인증만 올라와도 조회수 천만 각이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돌았다. 이른바 박지현 프리미엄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고액 출연료에서 멈추지 않는다. 미스터트롯 이 준우승이라는 이력은 이제 서막에 불과했고, 그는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 트로트 발라드 팝 재즈를 넘나드는 장르 파괴형 보컬로 포지션을 확장했다. 특히 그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 울림통을 찢어놓는 듯한 성량으로 선보인 퓨전 국악 무대는 방송 직후 에스엔에스 전체 피드의 음원 캡처를 도배했고, 미국 리액션 유튜버들은 K-팝, No, This is K-soul이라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를 계기로 글로벌 음원 플랫폼은 박지현이라는 이름을 붙인 전용 플레이리스트를 메인 홈 화면에 올려놓았고, 스포티파이 Daily Top Artist 순위에서는 영어권 팝스타 사이에 낀 유일한 한국어 가수가 됐다. 그런데도 정작 본인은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는 자리가 있다면 어디든 간다며 지방 소규모 복지관 자선 무대에도 기꺼이 선다. 이 격차 없는 행보가 바로 팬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박지현의 최대 매력 포인트다. 박지현은 단 한 번의 출연으로도 프로그램 전체 판을 바꾼다. 시청률이 증명한다. 나 혼자 산다 박지현 편은 수도권 이 점 칠 퍼센트 피 상승으로 동시간대 일 위를 단숨에 탈환했고, 방송 직후 박지현 트로트, 박지현 집, 박지현 샤워송 같은 키워드가 포털 실검 상위권을 장악했다. 그 여파는 광고 시장으로 직결됐다. 녹화 당일, 그는 건강기능식품 세탁세제 프리미엄 소파 브랜드에서 온오프라인 동시 모델 제안을 받았고, 일주일 뒤엔 비정도 예능 노출이면 프라임타임 십오 초 광고비를 아껴도 된다는 광고주들의 계산으로 계약서 더미가 책상 위에 쌓였다. 전통적인 톱스타 단가의 일 점 오 배를 제시해도 계약 체결까지 평균 마흔여덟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는 후문이다.
브랜딩 회사들은 이 현상을 피제이, 박지현 이펙트 라고 명명하고 로이 계산 시뮬레이션 모델을 따로 만들고 있다. 문화심리학자 정미경 교수는 그의 파급력을 두고 세대를 관통하는 공감력의 빅뱅이라고 정의했다. 육십 대 중장년층에게는 정통 트로트의 뿌리 깊은 한, 한, 을, 이십 대 Z세대에게는 감각적인 톤과 영상미를, 그리고 삼십, 사십 대 워킹맘 워킹대디에게는 힐링 응원의 서사를 동시에 제공하기 때문이다. 실제 그의 유튜브 채널에는 우리 엄마가 좋아하길래 틀었다가 제가 빠져버렸어요 라는 댓글과 퇴근길에 들으면 체력 게이지가 차오른다는 후기가 뒤섞여 있다. 기획사 홍보팀은 팬 연령 분포 그래프가 종 모양이 아니라 거의 평지에 가깝다. 이렇게 고른 세대 스펙트럼은 아이돌 시장에서도 보기 드물다고 설명한다. 예능계 시선도 달라졌다. 엠비씨는 박지현을 주축으로 한 트로트 휴먼 다큐 파일럿을 편성해 삼 부작을 내걸었고, 에스비에스 연말 가요대전은 트로트와 힙합의 불가능한 콜라보라는 캐치프레이즈로 그를 헤드라이너 라인업에 박았다. 케이비에스는 단독 콘서트 실황 중계권을 두고 케이블 오티티와 다자 협상을 진행 중이며 돌비 애트모스 사케이 라이브라는 기술적 조건까지 내세워 해외 시장 동시 송출을 노린다. 업계 오래된 관행인 트로트는 지역 축제용이라는 공식이 이제는 트로트도 프라임 라이브 콘텐츠로 재정의되는 순간이다. 광고, 콘서트, 예능의 매출 합산 추정치는 이미 백억 원을 넘어섰다. 여기에 그는 공식 팬미팅 스미, 소하트, 모어 하우트 인박, 전국 투어로 전 회차 매진을 기록했고 티켓 발권 사이트 서버를 두 차례나 다운시켰다. 스탠딩석 가격이 브이아이피석보다 비싸게 거래되는 역전 현상까지 벌어졌는데 이유는 단순했다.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숨소리까지 담아가려는 팬들의 열망. 덕분에 중고거래 플랫폼에서는 정가 대비 삼백 퍼센트의 육박한 프리미엄이 붙었고 공연 기획사는 되려 암표 방지 캠페인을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리며 진땀을 빼야 했다. 세간이 돈 이야기에 열을 올리는 동안 정작 박지현은 give and credit을 조용히 쌓고 있다. 그는 수익의 일정 비율을 장애아동 음악치료센터에 자동 기부하도록 시스템화했고 공식 굿즈 판매 수익 전액을 지역 소년소녀가장 장학금으로 돌린다. 심지어 최근에는 자체 제작한 팬아트 공모전 수익 배분서를 공개하며 내 이름으로 벌어지는 콘텐츠라면 창작자와 팬 모두가 행복해야 한다는 원칙을 못 박았다. 이쯤 되면 출연료 논쟁은 애초에 경중이 잘못 잡힌 셈이다. 그에게 금액은 목적지가 아니라 더 큰 선순환으로 가는 급행열차 티켓일 뿐이니까. 이런 박지현의 라이프 스타일은 마치 휴대전화 배터리가 백오십 퍼센트로 고정된 사람처럼 보인다.
새벽 네 시에 기상해 작곡팀과 화상회의를 하고 오전에는 발성 트레이너와 라이브 리허설, 오후엔 예능 대본 리딩, 저녁엔 웨이트, 필라테스 복근 끝장 운동으로 체력을 채운 뒤 밤 열한 시 스튜디오에서 새 노래 아이디어를 녹음한다. 그러고도 자정 넘어 팬카페에 오늘은 여기까지. 라는 셀카 한 장을 올려 팬들의 하루를 마무리 짓는다. 해외 팬들은 이 시간표를 K superhuman routine이라 부르며 자기개발 영상으로 편집해 틱톡에 올리고 조회수는 순식간에 수백만을 넘어간다. 스케줄러 사진 한 장이 퍼지기만 해도 일주일 안에 일정관리 앱 광고 들어오겠다는 농담이 실시간으로 달린다. 물론 넘치는 관심의 그늘도 있다. 최근 포착된 파파라치 사진 몇 장이 연애설, 불씨를 지폈지만 그는 라이브 방송에서 감정도 노래처럼 자연스러워야 한다고 쿨하게 인정하면서도 상대를 향한 사생활 보호선을 확실히 그었다. 이 소심 발언 덕분에 연예계 특유의 가십 순환고리는 짧게 끊겼고 오히려 사랑도 진정성이라는 명언이 커뮤니티에 남았다. 이런 태도가 오히려 브랜드 가치에 플러스 알파가 돼 광고주들은 예상치 못한 긍정 이슈까지 얻었다며 미소를 지었다. 한편 전례 없는 출연료가 다음 세대 엔터테이너들에게 미칠 영향도 작지 않다. 오디션 예비 참가자들은 꿈의 가격대가 새로 세팅됐다며 동기를 불태우고 방송 피디들은 캐스팅 예산부터 편성 전략까지 전부 리셋해야 한다는 각오를 다진다. 일부 보수적인 관계자는 거품론을 제기하지만 데이터가 먼저 말한다. 각종 화제성 차트와 광고 효율 지수에서 박지현 효과는 이미 검증 단계가 아닌 활용 단계에 들어섰다. 더구나 그는 다른 아티스트들과 공존을 중시한다. 방송국 스태프 식사 시간에 직접 간식을 돌리고 무명 후배가 주저앉은 복도 옆에 함께 앉아 피드백을 해주는 모습은 매니저의 짤막한 브이로그를 통해 퍼지며 미담으로 기록된다. 스포트라이트가 크게 비출수록 그림자도 길어진다고들 하지만 이쯤 되면 그의 그림자마저 누군가에게는 휴식처가 되는 셈이다. 가장 흥미로운 예정 이벤트는 이천이십오 년 연말 대규모 멀티버스 콘서트다. 메타버스 플랫폼과 협업해 서울 공연을 가상 공간으로 실시간 스트리밍하고 팬이 본인의 아바타를 통해 무대 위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박지현 시점으로 무대를 감상하는 기술이 탑재된다. 콘서트 티켓은 실물 엔에프티, 구독형 라이선스 세 가지 버전으로 나뉘는데 이미 사전 예약 서버는 트래픽 폭주로 세 차례 증설이 진행됐다. 관계자는 음악을 파는 게 아니라 경험, 소통, 자율성을 묶어 파는 모델이라며 박지현식 크리에이터 이코노미가 완성되는 순간이라고 말했다. 그렇다면 질문은 여기서 시작된다.
파도처럼 몰려드는 러브콜, 쉴 틈 없이 오르는 몸값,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프로젝트. 과연 박지현은 어디까지 치솟을까? 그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무한 상승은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오늘의 나보다 나은 목소리를 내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답했다. 거창한 수식어 대신 목소리라는 두 음절을 다시 꺼낸 순간 기자들의 플래시가 일제히 터졌다. 이 겸손과 자신감의 묘한 공존이야말로 시장이 그에게 거액을 투자하면서도 동시에 존경을 표하는 진짜 이유 아닐까. 사람들은 가끔 묻는다. 결국 박지현 출연료가 얼마나 되길래 이렇게들 떠들어? 답은 아직 숫자로 확정되지 않았다. 아니, 어쩌면 이미 확정됐지만 공개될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 사실은 누구도 부정하지 못한다. 그가 부르는 한음, 그가 흘리는 진심 한 스푼, 그리고 그 진심 앞에서 우리가 흘리는 눈물 한 방울, 이 모든 가치가 모여 만들어낸 합계가 방송국 금고를 열고 광고주 지갑을 열고 팬들의 마음을 연다. 그래서 업계 모든 사람은 지금도 계산기를 두드리며 박지현 신드롬의 다음 방정식을 풀어보지만 정작 해답은 간단하다. 공감이라는 단어를 그의 목소리만큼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다면 수억 수십억이라는 숫자는 그저 감정의 파동을 시각화한 그래프에 불과하다. 오늘도 누군가는 스마트폰 알림으로 박지현 신곡 프리뷰 공개라는 메시지를 확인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퇴근길 지하철에서 그가 부른 리메이크 곡으로 하루를 위로받는다. 그리고 누군가는 티비 앞에서 이렇게 통 큰 출연료, 나라도 지불했다며 고개를 끄덕인다. 종국엔 우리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그 금액에 동참하고 있는 셈이다. 어쩌면 다음 계단은 이미 준비돼 있을지 모른다. 다시 한번 새벽에 녹음실 불이 켜지고 알 수 없는 멜로디가 우리의 귀를 두드릴 것이다. 그 순간 출연료라는 숫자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귀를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박지현 신드롬의 공동 투자자이자 공동 창작자이니까.